한국부동산원 자료에 따르면 대구는 오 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월간 매매 가격 변동률을 살펴보면 대구는 영 점 일사 퍼센트 상승으로 나타나 스물두 개월 만에 매매 가격 상승세로 전환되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중구가 대구의 상승세를 이끄는 지역입니다. 이렇게 통계는 모두 상승을 보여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구의 중심인 중구의 이십사 년 입주 예정인 아홉 개 단지는 모두 마피 매물이 쏟아졌습니다. 그 이유는 대구의 아파트 가격이 최고조에 이르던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경에 분양을 한 단지들로 고분양가 논란도 있었고 대부분 과도한 옵션과 중도금 후불제로 총 매매가는 분양가보다 많게는 일억 원 이상이 더 비싼 이유겠습니다. 비록 통계상으로는 상승세 전환되었으나 아직 마피로 고생 중인 이십사 년 중구 입주 아파트를 모두 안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중구는 총 사천구백육십사 세대가 입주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에는 중구 내에서도 입지가 좋은 곳으로 여겨지는 남산동, 동산동, 대봉동에 많은 입주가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마피 수준이 상당한 수준을 보였으며 실거주자들의 진입이 많이 이루어져 입주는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에는 아직 상권 형성이 부족하고 입지적으로 아쉬움이 있는 동인동의 많은 주상복합 단지에 입주가 있을 예정이어서 벌써부터 마피 폭이 상당한 모습입니다. 또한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는 단지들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 중구 입주 예정인 아홉 개 단지의 마피 매물과 청약 경쟁률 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드릴 단지는 도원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도원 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천백오십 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입니다. 달성공원역 초역세권이고 주상복합단지이지만 천 세대 이상의 대단지로 상가도 많이 입점 예정이라 주거의 편의성이 좋을 것으로 예상되는 곳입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에 분양하였는데 일 순위 총 육백삼십팔 세대 모집에 일만 칠천팔백팔십 명이 접수하여 일 순위 청약 경쟁률 이십칠 점 구팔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프리미엄은 칠월 마이너스 이천오백만 원, 팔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 구월 마이너스 천오백만 원으로 시세는 칠월 대비 천만 원, 팔월 대비 오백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백이 동 북동향 팔십사 시타입 매물이 분양가 오억 삼천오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구백칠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천오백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사천구백칠십만 원입니다. 중도금 후불제로 약 이천만 원의 이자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태평로 라인에서도 선호되는 단지로 이십삼 년에만 사십 건 이상의 거래되면서 시세가 조금씩 상승하였으며 저층만 마피 이천만 원이고 중고층은 무피나 약간의 프리미엄이 생겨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드릴 단지는 동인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동인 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사백십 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입니다. 동인동은 지하철 이용하거나 중구의 중심 상권을 이용하기에 다소 애매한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규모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현재는 인프라나 교통 여건이 그다지 좋지는 않은 곳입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에 분양하여 일 순위 삼백십칠 세대 접수에 삼천팔백삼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십일 점 구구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팔십사 타입의 분양가는 오억 초중반 수준입니다. 더불어 발코니 확장비는 삼천만 원 수준입니다. 프리미엄은 칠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 팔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 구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으로 시세는 칠월과 팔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이 동 사 층 팔십사 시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오억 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오백칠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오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 사억 칠천육백칠십만 원입니다. 중도금 후불제로 약 이천만 원의 이자 추가 부담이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십 건 미만의 거래가 있어 아직 이곳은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드릴 단지는 동인동에 위치한 동인센트럴 대원 칸타빌입니다. 세대수는 사백오십사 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입니다. 분위기가 좋았던 시기에 분양을 했으나 경쟁률이 그다지 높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조금은 입지적으로나 브랜드나 애매하긴 했으나 좋은 분위기를 등에 업고 완판되기는 했던 단지입니다. 역시나 동인동에 위치하여 현재는 입지적인 아쉬움이 있는 곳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에 분양하여 일 순위 삼백팔십일 세대 모집에 천오백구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삼 점 구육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프리미엄은 칠월 마이너스 육천만 원, 팔월 마이너스 육천만 원, 구월 마이너스 육천만 원으로 시세는 칠월과 팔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이 동 사 층 남동향 팔십사 비 타입 매물이 분양가 오억 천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오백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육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중도금 이자 후불제로 입주 시 이자 약 삼천만 원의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드릴 단지는 서성로에 위치한 중앙로역 푸르지오 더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육십팔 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입니다. 서성로에 마땅한 아파트 단지가 주변에 없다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현재는 주변 개발이 되지 않았고 추가로 진행되고 있는 곳이 없어 추가 발전이 있기에는 다소 시간이 걸릴 예정입니다. 주변에 아파트 단지가 있으면 상권이나 학원 등이 잘 형성되지만 그런 곳이 없으며 바로 남측에 인접한 다일로얄 팰리스 오피스텔이 몇 년째 준공 지연되고 지금은 자금난으로 조합과 시공사 간의 다툼이 이어지고 있는 곳입니다.
다일로얄 팰리스가 흉물처럼 남아있을지도 모른다는 리스크가 있다는 점도 아쉬운 부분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분양하여 대구가 조정 대상 지역 지정 직전에 모집 공고 승인을 받아 규제 대상이 아니었고 성공적인 청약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일 순위 백오십육 세대 모집에 오천육백구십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삼십육 점 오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프리미엄은 칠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 팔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 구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으로 시세는 칠월과 팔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이 동 이십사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오억 삼천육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삼천백구십만 원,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오천만 원, 총 매매가는 오억 천칠백구십만 원입니다. 중도금 이자 후불제로 입주 시 이자 약 이천만 원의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드릴 단지는 남산동에 위치한 해링턴 플레이스 반월당 이 차입니다. 세대수는 사백구십삼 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단지 중 가장 높은 경쟁률을 보였으며 지하철 일 호선에서 삼 호선까지 모두 이용 가능한 트리플 역세권 주상 복합단지입니다. 반월당 주변에 거주하면 많은 상권을 이용하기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해링턴 플레이스 반월당 이 차는 모든 상권을 도보로 이용하기는 조금 애매한 위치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분양하여 일 순위 이백육십오 세대 모집에 일만 이천백십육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사십오 점 칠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프리미엄은 칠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 팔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 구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으로 시세는 칠월과 팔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삼 동 십이 층 팔십사 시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는 오억 삼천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팔백팔십이만 원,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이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삼천구백팔십이만 원입니다. 중도금 이자 후불제로 입주 시 이자 약 이천만 원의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분양가는 오억 초중반 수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이천삼백만 원 수준입니다. 중도금 이자 후불제로 입주 시 이자 약 이천만 원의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삼덕동에 위치한 동성로 에스케이리더스뷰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삼십오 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입니다. 중구의 수많은 상권과 병원을 이용하기에 좋은 위치에 있고 조망 확보가 잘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구 중심가인데 도로가 좁은 편이라 차량을 통하여 이동하기는 다소 불편함이 예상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분양하여 일 순위 백팔십일 세대 모집에 삼천구백오십팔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이십일 점 팔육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전체 분양가는 발코니 확장비 포함 오억 중반에서 육억 원 수준입니다. 다만 중도금 후불제로 약 삼천만 원의 이자를 추가 부담해야 합니다.
이외에 옵션이 일억 원이 넘는 단지로 옵션 여부를 잘 살펴봐야겠습니다. 프리미엄은 칠월 마이너스 천만 원, 팔월 마이너스 천만 원, 구월 마이너스 삼천만 원으로 시세는 칠월과 팔월 대비 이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일 동 삼십오 층 남서향 팔십사 에이 타입 매물이 분양가는 오억 사천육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사천이십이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삼천만 원, 총 매매가는 오억 오천육백이십이만 원입니다. 다만 중도금 육십 퍼센트 후불제로 약 삼천만 원의 이자를 추가 부담해야 합니다. 이외에 옵션이 일억 원이 넘는 단지로 옵션 여부를 잘 살펴봐야겠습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태평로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달성공원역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이십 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입니다. 태평로 라인에 많은 주상복합 단지들이 입주를 하고 있고 내년에도 입주 예정이라 시세가 반등하기는 어려워 보이는 단지입니다. 특히 작년 마피 일억 원을 넘겼던 대구역 경남센트로팰리스와 바로 인접하고 있으므로 입주 시기가 다가올수록 힘든 장을 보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바로 남측에는 힐스테이트 도원센트럴과 달성파크 푸르지오 힐스테이트가 위치하고 있어 조망이나 일조가 많이 가리는 아쉬움이 있는 곳입니다. 조정 대상 지역 지정 후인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분양하여 앞에 소개해드린 단지들에 비해 청약 열기가 많이 식은 후였습니다. 일 순위 이백오십칠 세대 모집에 천이백팔십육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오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여러 번의 무순위 청약을 통하여 완판시킨 단지입니다. 전체적인 분양가는 발코니 확장비 포함 오억 후반에서 육억 중반까지 층별로 분양가를 세분화하여 가격 차이가 큰 편입니다. 중도금 후불제이며 시공기간이 삼 년 여섯 개월가량 되는 점을 고려해보면 중도금 이자가 약 이천오백만 원 정도는 추가 부담해야 합니다. 프리미엄은 칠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 팔월 무피, 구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으로 시세는 칠월 대비 변동 없고 팔월 대비 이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분양가 오억 구천구백칠십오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삼천백칠십팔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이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 육억 천백오십삼만 원입니다. 중도금 후불제이며 공사기간이 삼 년 여섯 개월가량 되는 점을 고려해보면 중도금 이자가 약 이천오백만 원 정도는 추가 부담해야 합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대봉동에 위치한 대봉서한이 다음입니다. 세대수는 오백사십일 세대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입니다. 건들바위역 부근에 위치하고 있으며 대봉동이지만 대봉동 아파트 단지가 모여있는 곳에서는 다소 떨어져 있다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작년 대봉동에 입주하는 단지들이 마피를 보이긴 했으나 많은 거래와 전월세를 통하여 큰 탈 없이 입주장을 보냈으나 대봉서한이 다음은 미분양이 상당 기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분양하여 저조한 청약 경쟁률을 보였고 아직 미분양 중인 상태입니다. 분양가는 팔십사 타입이 최저 오억 사천팔백만 원에서 오억 팔천구백만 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팔십사 에이 타입은 삼천백만 원, 팔십사 비 타입은 삼천만 원입니다. 여기에 중도금 이자 후불제로 약 이천오백만 원의 이자를 추가 부담해야 합니다. 매수 시 총 부담해야 할 금액은 최저 육억 사백만 원에서 육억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다른 단지들은 할인 분양에 들어가고 있으나 대봉서한이 다음은 할인 이야기는 안 나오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칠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 팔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 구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으로 시세는 칠월과 팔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삼 동 이십육 층 남동향 팔십사 비 타입 매물로 분양가 오억 팔천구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삼천만 원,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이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구천구백만 원입니다. 여기에 중도금 이자 후불제로 약 이천오백만 원의 이자를 추가 부담해야 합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태평로에 위치한 대구역 한라하우젠트 센트로입니다. 세대수는 백삼십이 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입니다. 대구역 바로 남측에 위치하여 지하철 편리하고 중구 중심 상권을 이용하기 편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다만 너무 소형 주상복합 단지이고 동편은 동인동인데 그곳에 많은 단지들이 상당한 마피를 보이고 있으며 백삼십이 세대의 소형 주상복합 단지라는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분양하여 청약 경쟁률은 일 대 일 수준을 기록하였고 오랜 기간 무순위 청약을 진행했던 단지입니다. 분양가는 사억 팔천칠백만 원에서 오억 삼천오백만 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무상입니다. 중도금 이자 후불제로 약 이천오백만 원의 이자를 추가 부담해야 합니다. 프리미엄은 칠월 마이너스 사천만 원, 팔월 마이너스 사천만 원, 구월 마이너스 사천만 원으로 시세는 칠월과 팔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이 동 삼십이 층 남향 팔십사 비 타입 매물의 분양가는 오억 삼천만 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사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구천만 원입니다. 이십사 년 중구에 입주 예정인 아홉 개 단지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팔월 대비 평균 시세는 약 삼백오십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아무래도 중구 일부 지역의 분위기가 좋은 상황이고 이십사 년 입주라면 최소 여섯 개월 이상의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입주 시점에서 분위기가 더 좋아질지도 모른다는 기대감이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에 입주하는 단지들에 비해 분양가가 높은 편인데 이 단지들의 입주장에도 상당한 마피를 보였으므로 추가 시세 하락의 가능성도 충분한 단지들의 현재 상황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중구 이십사 년 입주 아파트의 시세를 여기까지 살펴보고 다음 시간에는 다른 구의 이십사 년 마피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알차고 좋은 정보를 통하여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